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다. 자, 문제는 생략할게요. 어, 문제를 읽어보면은 이제 에이큐를 뭐 문자로 표현해야 되고 큐비를 Y 이렇게 표현해야 돼요. 자, 그러면 피큐, 피큐의 길이를 H라고 할 때 이게 지금 반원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원주각이 돼서 직각이잖아요. 여기 직각이니까는 닮음으로 H 대 X는 Y 대 H 이렇게 해서 H제곱은 엑스와이가 됩니다. 자, 에스원은 자, 요, 요 모양이니까 전체 반원은 전체 반원은 자, 반원이니까 이분의 일 들어갑니다. 그 지름을 나누기 이에서 제곱 파이, 여기에서 이쪽, 이쪽 반원을 빼야 되죠. 이분의 x가 반지름이고 빼야 되죠. 이쪽은 이분의 y 제곱 파이 이렇게 됩니다. 에스투는 이거를 그 지름으로 하는 원이니까 반지름이 이분의 h 제곱 파이가 되겠고요. 어, h 제곱 대신에 엑스와이를 넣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문제에서 제시한 에스원 빼기 에스투가 이 파이라고 했으니까 어, 에스원의 부분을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. 이분의 일 x 플러스 y 제곱 사분의 빼기 x제곱 빼기 y제곱 파이. 자, 그러면은 에스원은 팔분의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파이, 여기에서 빼기 아니, 에스투는 어, 반원이군요. 그러면은 여기다 이분의 일을 또 해야 되죠. 예. 이분의 일 해야 되니까 팔분의 엑스와이 파이가 되겠습니다. 요게 이 파이가 되니까 파이를 다 지워버리고 양옆에 팔을 곱하면요. 어, 엑스와이는 십육 이렇게 나오네요.
자, 그리고 문제에서 요 길이가 팔 루트 삼이니까 x 빼기 y는 팔 루트 삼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에이비 길이를 구하는 거라서 x 플러스 y를 구하는 거니까 x 빼기 y 제곱에서 플러스 사 엑스와이 육십사 곱하기 삼 플러스 육십사 해서 육십사 곱하기 사, 육십사 곱하기 사, 육십사 곱하기 사니까는 x 플러스 y는 팔 곱하기 이, 십육이 되겠습니다.